자, 사실 우리가 이 내용은 배웠어요. 배웠는데 언제? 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미 배웠습니다. 중학교 2학년 때 외심이라는 그 부분에서 배웠거든요. 단지 이제 걔가 아, 이 각을 원주각이구나 라고 이제 말씀을 안 드렸을 뿐인데요. 자, 무슨 말이냐? 이렇게 합시다. 어떤 호가 한번 있을 거예요. 그죠? 예, 호가 있을 겁니다. 이런 호가 있을 텐데, 자, 원의 중심에서, 그죠? 원의 중심이 있을 거죠? 그 원의 중심에서 자, 호 양 끝에를 딱 연결합니다. 이렇게. 그때 생긴 우리가 이 각을 뭐다라고 배웠죠? 맞습니다. 요 각을 우리가 중심각이다라고 했습니다. 그죠? 됐죠? 예, 원의 중심에서 호 양 끝에 이은 요 각을 우리가 중심각이라고 했는데, 그러면 뭐 할 거냐? 요거 한번 해보려고요. 그럼 원 위에 한 점에서 호 양 끝에 이렇게 연결합니다. 그죠? 아, 조심하세요. 호 AB에 있는 그 점에서 연결하면 안 됩니다. 예, 호 AB 밖에 있는 그 아무 점 위에서나 우리가 딱 호의 양 끝에 연결했을 때 이 각을 우리가 원주각이다 라고 하며, 이 원주각의 크기를 X라고 했을 때 중심각의 크기는 2X다 라고 하는 걸 우리가 중학교 2학년 때 외심 배우면서 이미 했었습니다. 아, 그때 이 각의 이름이 원주각이었구나. 그걸 몰랐을 뿐이죠. 됐습니까? 자, 그 내용입니다. 다 됐어요. 그래서 끝이에요. 그런데 지금부터 뭐 할 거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요 각 있죠? 네, APB라는 요 각 안에 이렇게 원의 중심이 안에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요 각, 뭐 선분, 요 아무데나 위에, 그 선분 위에 이렇게 중심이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아싸리 요 각 밖에 원의 중심이 있을 수도 있으니 내부에 있냐, 변 위에 있냐, 아니면 밖에 있냐, 그래도 저게 다 성립하냐, 요걸 한번 보여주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결론은 다 성립한다 이런 얘기인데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자, 보조선 하나 긋시다. 쭉 이렇게 쭉 한번 그어보시면, 자, 여기 있는 요 각을 제가 편의상 A다라는 각이라고 하고요. 편의상 요 각을 제가 이제 B다 이렇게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OA와 OP라는 것은 반지름이니까 당연히 여기는 A가 된다는 거, 마찬가지 얘는 뭐가 된다는 거, B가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미 다 배웠는데 혹시 까먹었을까봐 요거 잠깐만 좀 설명해 드릴까요? 자, 중학교 1학년 때 한번 배웠는데 이렇게 각이 있습니다. 요 각이 A고 요 각이 B일 때, 잘 보이시죠? 요 각을 우리가 뭐다? 그죠? A 플러스 B가 돼서 요 정도는 우리가 알고 있을 것 같습니다. 맞죠? 그래서 그거 한번 이용해 보려고 합니다. 즉 여기는 요 각은 뭐가 되겠습니까? 그쵸? 요거와 이웃하지 않는 두 대각약과 같다 2A가 되겠고요. 요 각은 뭐가 되겠습니까? 맞죠? 요거와 이웃하지 않는 두 대각약과 같다 2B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깔끔하게 자, 2로 한번 묶어본다면 A 플러스 B 이렇게 돼서 편의상 제가 A 플러스 B라는 요 각을 X다라고 한다면 얘는 당연히 2X가 돼서 성립한다 이겁니다. 같은 호에 대해서만 성립하는 겁니다. 같은 호에 대해서 원주각의 크기는 크기의 두 배는 바로 중심각의 크기와 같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변 위에도 되겠느냐 이건데 오케이 됩니다.
편의상 요각을 또 A다라고 한다면 OA와 OP는 마찬가지 원의 반지름이니까 그대로 이렇게 같겠고요. 당연히 여기는 뭐다라고 쓰면 되겠습니까? 네, 2A다라고 쓴다면 뭐 똑같겠네요. 그죠? 예, 성립합니다. 자, 둔각이 가장 좀, 둔각이래네. 원 밖에 있는 게 가장 좀 어렵긴 한데 이건 좀 잘 좀 보세요. 자, 이렇게 연결을 한번 합니다. 보조선을 얘는 좀 그어야 되는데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봐야 될 게 뭐냐면 두 가지 보셔야 되는데 첫 번째, 자, 먼저 요걸 한번 볼까요? 자, 요 삼각형입니다. OAP라는 삼각형을 보세요. 이렇게 이제 보시면 제가 편의상 요 각을 제가 A다라고 한다면 요 각도 A가 돼서 괜찮죠? 네, 요 각은 당연히 뭐가 되겠습니까? 2A가 되겠죠? 예. 2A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이제 무엇을 보냐면 요거를 한번 더 보세요. 이렇게 한번 보시면 요 각을 제가 이제 B다라고 놓겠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OB와 OP도 반지름이니까 요 각도 뭐가 되겠습니까? 요 각도 네, 마찬가지 B가 될 겁니다. 됐죠? 자, 그런데 요각, 요각, 요각. 자, 요각은 뭐가 되겠습니까? 맞습니다. 요각은 전체 B라는 각에서 A라는 각을 뺐다. 이렇게 써볼 수 있겠습니다. 괜찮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아까랑 똑같이 여기에서 요각, 요각, 요각. 요각은 마찬가지로 두 개를 더한 거랑 똑같으니 여기는 요각은 2B가 되고요. 다음에 요각, 요각. A, O, B라는 요각. 요각은 2B라는 각에서 그렇죠, 2A를 뺀 게 되겠죠. 됐습니까? 잠깐만 지울게요. 얘도 마찬가지 2로 한번 묶어오면 B 빼기 A가 돼서 요각을 편의상 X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요각은 얼마다? 2X가 돼서 똑같죠. 아, 그럼 요각 X에 대해서 요각은 2X가 되니 다 성립하네요. 그죠? 네. 각 APB 요 안에 원의 중심이 있든 선분 위에 있든 밖에 있든 관계없이 같은 호에 대해서 중심각의 크기는 원주각 크기의 무조건 몇 배? 두 배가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됐죠? 자, 봤더니 아, 각 APB의 요 안에 원의 중심이 있는 형태네요. 관계없습니다. 꼭 외워서 할 필요는 없어요. 우리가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될 건 바로 이 호를 보셔야 됩니다. 그죠? 이 호에 대한 당연히 여기가 중심각이겠죠. 이렇게 중심각이겠죠. 그럼 원주각은 그죠? 여기 따라서 원 위로 가시면 됩니다. 그죠? 됐습니까? 오케이. 그렇다면 요거는 무조건 절반이니까 얼마? 60도 끝났습니다. 이렇게 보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달라지면 안 돼요. 자, 2번도 봤더니 호 AB가 여기 있습니다. 오케이. 자, 이거에 대한 우리가 무엇을 봅니까? 지금 딱 봤더니 원주각이 주어졌네요. 그럼 원주각이 요겁니다. 따라서 가세요. 그럼 마찬가지 뭐 오케이. 중심각은 그쵸? 이렇게 따라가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끝나버렸네. 답은 얼마? 오케이. 두 배니까 80도. 너무 쉽죠? 네. 이번에 이제 원 밖에 있는 거죠. 아, 원 밖이라기보다도 요 각 밖에 원의 중심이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는 무엇을 보라고요? 맞습니다. 호를 보시라고요.
네. 항상 습관적으로 지금은 문제가 쉬우니까 잘 보이시지만 나중엔 안 보이세요. 그래서 원주각이 또 주어졌네요. 따라가세요. 원 위로 따라가십시오. 아, 요거고요. 당연히 중심각은 따라가세요. 요 끝에서 원의 중심까지 쭉 연결하십시오. 이렇게. 됐습니까? 그러면 당연히 요거는 2배 하니까 얼마? 110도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당연히 쉬우니까 눈에 다 보이겠지만 항상 이런 식으로 따라가셔야 안 헷갈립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여기 있는 건데 마찬가지입니다. 또 한번 따라가 볼까요? 예, 따라갑니다. 자, 아이고 이번엔 조금 크다. 그죠? 예, 호가 굉장히 크네요. 자, 여기에서 따라갑니다. 자, 원주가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습니다. 그죠? 중심각 어디 있나요? 중심각. 예, 따라가세요. 됐습니까? 그러면 여기에 있는 요거 잠깐만 지우겠습니다. 요각이 얼마다? 그쵸? 요게 220도라는 얘기잖아. 두 배니까. 둔각요도 잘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됐습니까? 그러니까 x는 얼마입니까? 다 더하면 360이니 360에서 얘를 빼면 얼마? 140도. 이렇게 하시면 절대 틀리지 않을 겁니다. 됐죠?